자, 일 점 오칠. 아, 오케이. 오케이가 아닌데? 아, 뭐야. 아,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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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확인. 이렇게? 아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. 아, 왜 위에다 던졌니? 점프를 하고, 멍청아. 아! 아, 왜 자꾸 점프해서 던지지? 일단 앞으로 가보자. 그래서 받았다 치고, 그리고 던졌다 치고, 받아서 저기다. 오케이. 와, 저기까지 가야 돼? 빡센데? 이렇게, 그렇지. 뭐야? 그렇게 빠르지, 내가? 뭐야, 저것도 왜 안 잡아? <laughs> 미치겠네. 이거 봐. 안 잡힐 때가 있어, 이게. 너무 빨리 가서 그래. 이렇게, 그렇지. 아, 진짜 미치겠다. 아, 진짜 미치겠다. 이렇게. 아, 그냥 뛰는 거구나. 왜 갑자기 이런 구간이 나오지? 어어? 아, 오케이. 자, 골대 바로 앞에 있죠? 대충 알겠다, 이제. 오케이. 와, 씨, 진짜, 이씨. <laughs> 진짜.
아, 개말도 안 돼. 아, 이게 뭐야. 아, 이게 뭐야. 그렇지. 아! 아, 진짜. 왜 중간에 끊었니? 승훈이 반갑습니다. 그렇지. 그렇지. 이 부분은 쉬워. 어, 이 부분은 쉬워. 이 부분이 좀 애매해요. 아, 됐다, 씨. 와. 와, 깼다, 씨. <laughs> 어, 힘들었어. 자, 그래, 재밌게 잘 만들었죠?